감리교 초기 역사 못 보신 분들 여기 위에 링크 한 번씩 클릭해 주시고, 자, 오늘은 자, 여기 계신 이 형님, 스크랜턴 형님이시거든요. 스크랜턴, 윌리엄 스크랜턴, 네, 스크랜턴 형님에 대해서 오늘 한번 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윌리엄 스크랜튼, 윌리엄 예, 스크랜튼, 벤튼 스크랜튼 선교사님이신데, 아, 멋있게 생기셨죠. 자, 요분이 어떻게 오시게 됐느냐. 자, 우리 지난 시간에 자, 맥클레이 이 선교사님이 일본에 계셨던 분인데, 이분이 한국에 오셔서 고종 황제로부터 선교에 대한 허락을 받으셨죠. 그게 천팔백팔십사 년, 사 년에 유월, 뭐 칠월 이때 방한을 하셔서 이 고종에게 선교에 대한 허락을 받으십니다. 그 분야가 뭐였죠? 교육과 그리고 의료, 요 두 분야에 대해서는 선교할 수 있도록 허락하겠노라, 고종 황제가 이렇게 말씀하셨죠. 자, 그래서 이 맥클레이 선교사님이 병원, 자, 여기 보이시면 병원과 학교 사업을 할 수 있다 했습니다. 다시 말해서 의료, 의료와 교육, 요 두 분야는 허락을 받은 거죠. 누구한테? 고종 황제한테 허락을 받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 우리 맥 형님께서 일본으로 오셔서 준비를 시작하죠. 한글로 성경과 교리서 요 두 가지를 한글로 번역도 하시고 선교사를 물색을 하십니다. 자, 그러한 과정을 통해서 이 두 분의 선교사님이 뽑히게 되었습니다. 자, 이분들 스크랜턴 우리 형님, 그리고 우리 아펜젤러 형님, 오십육 년생, 오십팔 년생, 천팔백오십팔 년생. 자, 이렇게 요 두 분의 우리 형님들께서 각각 의료와 교육 분야로 뽑히십니다. 둘 다 미국 선교사시고 다 감리회 소속이셨죠. 본토 친척 아비 집을 떠나서 한국으로 오시게 됩니다. 보면 자, 이분들이 천팔백팔십오 년 일월에 자, 뉴욕을 출발합니다. 왜 뉴욕이냐? 자, 여기에서 목사 안수를 받고 파송을 받거든요. 이게 천팔백팔십사 년 십이월이었습니다. 그렇게 여기서 안수를 받으시고 뉴욕 동부를 떠나서 샌프란시스코에 오십니다. 이제 샌프란시스코에서 배를 타고 뭐 지금 비행기로는 뭐 열 시간, 뭐 열한 시간이면 가지만 옛날에는 많이 걸렸죠. 이월 삼일에 샌프란시스코 출발해서 이월 이십일일 날 며칠이죠? 십팔 일, 약 십팔 일의 기간 동안, 욕 아닙니다. 십팔 일의 기간 동안 일본에 도착하십니다. 자, 일본에 도착하셔서 물론 일행이 있으셨어요. 이 두 분이 같이, 같이 함께 했습니다. 윌리엄 스크랜튼 우리 선교사님에게도 일행이 있었죠. 어머니 메리 스크랜튼, 그리고 부인 롤리 와이드암즈, 그리고 아펜젤러 선교사 부부, 그리고 언더우드 선교사. 아, 이분은 이렇게 두 감리교 선교사님들이 윌리엄 스크랜튼 선교사님 가정과 아펜젤러 가정이 같은 배에 타서 요코하마로 오셨습니다. 자, 요코하마에 도착을 하셔서 바로 원래 오시려고 했어요. 바로 오시려고 했는데 큰 문제가 생겼죠. 자, 따단 천팔백팔십사 년 십이월 한국에 어떤 일이 있었습니까? 갑신정변. 갑신정변이 한국에서 발발이 됩니다. 자, 이 갑신정변, 우정국 개국을 축하하는 그러한 자리에 이 급진개화파들이 들고 일어난 거죠. 이대로 안 된다. 우리도 일본의 그 메이지 유신을 본받아서 나라 근대를 받아들이고 근대화를 빨리 이룩해야 한다라고 하는 생각을 가지셨던 분들이 급진개화파 분들이었습니다. 자, 이분들이 정권을 장악하려고 했던 사건이 갑신정변이었죠. 실제로 장악했습니다. 삼 일에 끝나서 삼 일 천하여서 그렇지 이분들이 정권을 실제로 장악을 하시죠. 자, 여기 보시면 박영호, 우리 박영호 선생님, 그리고 서광범 선생님, 그리고 서재필 선생님, 김옥균 선생님. 자, 이분들이 천팔백팔십사 년에 정변을 일으켰습니다. 근데 그 당시에 이게 실패로 돌아갔죠. 삼 일 천하로 끝나고 말았습니다. 청나라가 들어오면서 이분들은 일본으로 망명을 가셔야 했죠. 그러한 시대적 상황이 있었다. 자, 그래서 이분들이 지금 일본에 도착했는데 한국으로 갈 수가 없었어요. 이 곳에서 대기를 하십니다. 일본의 요코하마. 보시면 당시에 이 일행들이 머물렀던 교회입니다. 해안교회라고 하는데 개신교에서 일본 개신교회 중에서 가장 오래된 그런 교회예요. 자, 이곳에 한국을 선교하려고 했던 많은 분들이 모이셨습니다. 이곳에 모이셔서 어떤 선교적인 정보도 나누고 또 그리고 한국에 대한 공부도 하시고 한글도 배우고, 자, 그러한 과정을 약 한 달 정도 갖게 됩니다. 자, 그때 만났던 분들이 다 이분들이에요. 선생님, 이분들 만나면서 한국에 대한 이야기도 듣고 그리고 여러 가지 한국의 정황들을 보시죠. 자, 그 해안교회의 기록에 보면 그 당시에 이러한 기억들, 기록들 나옵니다. 지난 시간 우리가 봤듯이 마가복음 번역했던 것이 바로 이때고요. 우리 이수정 선생님께서 요, 요런 것들 깨알같이 기록해 주셨죠. 자, 그리고 우리 박영호 선생님, 아까 우리가 봤던 여기 계신 우리 박영호 선생님이신데, 자, 요분 안타깝게도 이분은 반민족 행위를 하셨는데, 자, 어쨌든 자, 이분에게 한국어를 배웠다라는 기록이 있습니다. 나는 조선에서 망명한 사람을 알게 됐는데 고종 황제의 조카 사위인 스물다섯 살의 박영호였다. 아, 이 오전에는 그에게 조선어를 배우고 또 오후에는 어머니와 내가 그에게 영어를 가르쳤다. 이런 기록도 있습니다. 아무튼 이 분들이 자, 요 시기에 한, 한 달의 시기에 많은 것들을 이렇게 배우고 또 그리고 한국에 대한 이야기를 들었어요. 자, 하나님께서 이 모든 것들을 다 섭리하셨습니다. 조급할 거 없어요. 아, 이들이 비록 한 달의 시간을 뭐 허비한다 그렇게 그들이 생각했겠지만 결코 허비가 아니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다 그러한 시간을 통해서 그들에게 충분한 그런 말씀과 또 마음을 갖게 하신 걸 우리가 보게 되죠. 자, 그들이 이제 이곳에서 또 여러 가지의 것들을 배우고 또 한국 선교를 준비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을 갖게 되었습니다. 자, 그리고 이 상황이 안정이 됩니다. 천팔백팔십오 년 한 삼월, 요 시간 삼월, 사월이 되니까 안정이 되죠. 자, 그래서 이분들이 출발을 하게 됩니다. 한국으로 출발을 하시는데, 저 이렇게 선교사님들이, 초기 선교사님들이 이렇게 계셨어요. 일진과 이진을 나누기로 합니다. 일진에 젊은 분들이 가야 된다. 이 아펜젤러, 아펜젤러 부부. 자, 요분들. 우리 장로교 선교사님, 언더우드. 언더우드 선교사님이 독신이셨어요. 언더우드 선교사님이 독신이셔서 요 두 부부와 그리고 우리 언더우드 선교사님이 먼저, 먼저 가자. 그런 이제 결정을 하게 됩니다. 자, 요분들이 삼월 이십삼일 날 요코하마 출발하셔서 부산을 거쳐서 인천에 도착하니까 사월 오일 부활절 오후였습니다. 아펜젤러 선교사님이 쓰신 그 유명한 편지가 있죠. 자, 여기 하나 띄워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요 편지. 자, 요 편지. 그들이 이제 도착을, 요 제물포, 저기 요 화면에 보이시는 요 화면이 제물포 항입니다. 네, 여기서 이제 도착을 하셨는데 파발이 도착해요. 네, 어떤 파발이냐면 지금 아직 이 상황이 위험합니다. 여자분들은 좀 안 오시는 게 좋겠습니다. 라는 그런 미국 공사관에 연락이 옵니다. 이 아펜젤러 선교사님은 부부셨잖아요. 예, 우리 부인과 같이 있으니까 천주교 박해한 나라, 많은 선교사님 죽은 나라이기 때문에 이, 이 여성분이 있기 때문에 아펜젤러 선교사님은 한 일주일간 이 제물포에 머무시다가 돌아가십니다. 그대로 요코하마로 다시 turn back, 회항을 하고 요 언더우드 선교사님만 혼자 홀로 서울로 올라가시죠. 이것이 우리 일진 선교사님들의 모습이셨어요. 자, 그리고 이제 스크랜턴 선교사님이 요 어머니와 그리고 부인과 같이 있기 때문에 비록 일진에는 들지 못했지만 요 선교에 대한 열망, 또 그리고 선교에 대한 생각이 있으셨기 때문에 이진, 본진이 출발하기 전에 본인이 먼저, 자, 이진, 본격적으로 큰 이진이 가기 전에 본인이 단신으로 오월 삼일 날 제물포에 혼자 홀몸으로 도착을 하시고요. 그리고 곧장 서울로, 한양으로 올라가십니다. 네, 그때 그 한양에서 요 제물포항 보시면 그때의 항구의 모습인데, 요 제물포항으로 들어오셔서 그 당시에 공립병원이 있었습니다. 왕실 병원이라고 할까요? 제중원 들어보셨을 거예요. 네, 광혜원. 자, 요걸로 이름이 바뀌죠. 제중원에 들어가십니다. 여기서 취직을 하세요. 그때 당시에 의사가 알렌이라고 하는 분이셨습니다. 자, 이 알렌 천팔백팔십사 년도에 한국에 오신 선교사님입니다. 원래 중국에 계시다가 한국으로 오셨는데 이때 당시에 십이월 날 뭐가 있었죠? 아까 우리가 갑신정변, 갑신정변에 고종의 처족하였던 민영익이 큰 부상을 당합니다. 많은 그 어의들이 고치려고 했지만 고칠 수 없었죠. 그런데 이 알렌이 서양 의술로 고쳐줍니다. 네, 이 의술에 탐복을 했던 거죠, 고종 황제가. 자, 그래서 이 알렌에게 먼저 광혜원이라고 하는 그 국립, 그 당시에 나중에는 뭐 민중들도 다 활용을 하였지만 이 병원을 설립을 해서 그 당시에는 뭐 일손이 부족했으니까 이 스크랜턴 선교사가 제물포에 내리자마자 곧장 서울로 가셔서 바로 취업을 하시죠. 백 퍼센트 취업률. 자, 어쨌든 이분이 여기 가셔서 취업을 하시고 의사로서의 사역을 하십니다. 자, 그러면서 뭐 이것만 하셨느냐? 아니죠. 그리고 나름의 선교 계획이 있었고 또 파송한 교회가 있었기 때문에 자신의 그 사역을 준비하셨습니다. 그러면서 오시자마자 이제 얼마 안 있다가 요 정동에 있는 땅을 구입하기 시작해요. 자, 여기 보시면 저기 이제 시청 자리죠. 시청이 있고 그 맞은편에 지금 이렇게 성공회 사당이 있고 여기 덕수궁 쪽으로 어, 있죠. 샛길 이렇게 들어가다 보면 여기가 정동교회 있는 곳입니다. 네, 정동교회, 정동감리교회. 이게 시병원 터였어요. 요 주변으로 해서 부동산을 구입을 하십니다. 또 본인의 집과 그리고 어머니가 사실 그 마련한 거처, 그리고 자기가 병원을 할 거처들을 마련하십니다. 어, 요곳에서 근무를 하시고 사표를 냅니다. 그리고 요 자리에 병원 하나, 하나를 개업을 하세요. 그 당시에 이 시병원을 개업을 합니다. 요거는 최초의 민간 의료기관이죠. 민간. 아까 광혜원은 어, 왕의 나라에서 지어준 거고, 이거는 민간 자기의 어떤 선교의 그 역량으로 세워진 그러한 이 병원이었습니다. 이곳에서 많은 사람들에게 열린 그러한 공간이었어요. 자, 이 선교사님의 병원을 하실 때 두 가지 철학이 있었어요. 자, 뭐냐? 첫 번째로는 병원은 없는 자, 가지지 못한 자, 다시 말해서 이 민중에게 이 혜택이 돌아가야 된다. 이러한 분명히 철학이 있었고, 두 번째는 이 의료의 선교, 어, 요 의료, 의료는 선교와 복음 전파, 전도, 전도로 나가야 된다는 거죠. 전도. 자, 요 분명한 원칙을 분명히 이 스크랜턴 선교사님은 갖고 있었습니다. 자, 그래서 이 시병원 팔십, 아까 우리가 오 년도에 개원을 했는데 팔십칠 년에 고종이 현판을 하사하세요. 그 당시에 가장 영광스러웠던 게 뭡니까? 왕이 지어주는 이름, 왕이 내려주는 음식, 이게 가장 영광이었죠. 이 확실한 인증이 되기도 했죠. 스크랜턴이 받았던 이 현판의 의미가 무엇이었을까? 정말 그가 성심성의껏 가지지 못한 자들을 위한 그러한 진료를 했고, 그리고 그것이 복음의 결실로 나타났다. 그리고 이 선한 영향력으로 나타났다 라고 하는 것을 여기서 이 고종이 하사한 그러한 이름, 이 베풀시자거든요. 이 시병원, 네, 한문으로 베풀시, 예, 요 이름을 갖고 있는데, 자, 요러한 이름을 가지고 요 병원이 출발했다. 그리고 스크랜턴은 이러한 철학, 무조건 민중, 자, 그리고 의료는 복음 전파의 도구로 사용되어져야 한다라고 하는 분명한 그러한 선교의 철학을 가지고 계셨다라고 하는 걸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